여러분, 지금 전 세계 요리사들이 단체로 멘붕에 빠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요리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한식의 자부심, 임성근 명장이 드디어 흑백요리사 시즌 이에 등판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무려 오만 개의 레시피를 머릿속에 통째로 저장하고 있는 이분은 별명이 무려 인간 에이아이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한 개씩만 레시피를 풀어도 무려 백삼십칠 년이 걸리는 이 어마어마하고 방대한 양을 혼자서 다 꿰뚫고 있다는 게 이게 정녕 사람이 가능한 영역입니까? 해외 유명 미슐랭 셰프들도 이 소식을 듣고는 이건 데이터의 승리다, 한국의 요리 기술은 이미 인공지능의 경지를 넘어섰다며 경외심 가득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임성근 명장의 요리는 단순한 맛을 넘어 과학적인 데이터와 한국 전통의 깊은 맛이 완벽하게 결합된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그가 툭 던지는 소스 한 방울이 요리의 격을 완전히 바꾸는 걸 보며 전 세계인들이 한국인만 쓰는 핵무기라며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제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 백구십 개국에 대한민국의 위엄이 다시 한번 증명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서양인들은 감히 흉내조차 낼 수 없는 오만 가지의 화려한 변주. 이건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문화 기술력 그 자체입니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임성근 명장의 오만 개 레시피 중 여러분이 가장 맛보고 싶은 요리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